연중 십육 주일 월요일입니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죄의 욕망을 다스리게 하시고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나이다. 구하오니 우리가 이 변화 많은 세상을 사는 동안 우리의 마음과 뜻을 하늘에 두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사 장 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도망쳤다는 정보가 이집트 왕의 귀에 들어갔다. 파라오와 그의 신하들은 마음이 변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부려먹지 않고 풀어보내다니 안 될 일이다 하고 말하였다. 파라오는 병거에 말을 메워 백성을 거느리고 나섰다. 특수병거 육백 대로 편성된 정예 부대를 앞세워 이집트의 모든 병거를 총동원해 가지고 나섰다. 야훼께서 이집트 왕 파라오의 마음을 굳어지게 하셨으므로 그는 의기양양하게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을 추격하게 되었다. 이리하여 파라오의 병거와 기마, 기병, 보병 등 이집트인들은 그들을 뒤쫓아 비하히롯 근처 바알스본 앞 해변에 진을 친 그들을 따라잡았다. 파라오가 다가왔다. 이스라엘 백성을 보니 이집트인들이 덮칠 듯이 뒤따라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스라엘 백성은 질겁을 하고 야훼께 부르짖으며 모세를 원망하였다.
이집트에는 묻힐 데가 없어서 우리를 광야로 끌어내어 여기에서 죽이려는 것이냐? 왜 우리를 이집트에서 끌어내어 이렇게 만드느냐? 우리가 이럴 줄 알고 이집트에서 이집트인들을 섬기게 그대로 내버려 두라고 하지 않더냐? 이집트인들을 섬기는 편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고 하지 않았느냐? 모세가 백성들에게 소리쳤다. 두려워하지 마라. 움직이지 말고 오늘 야훼께서 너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가 보아라. 너희가 오늘 눈앞에 보는 이집트인들을 다시는 보지 않게 되리라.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워주실 터이니 모두들 진정하여라. 야훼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어찌하여 나에게 부르짖기만 하느냐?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진하라고 명령하여라. 너는 너의 지팡이를 들고 바다 위로 팔을 뻗쳐 물을 가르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바다 가운데로 마른 땅을 걸어 건너가게 하여라. 나는 이집트인들의 마음이 굳어지게 하리라. 그리하여 그들이 너희를 뒤따라 들어서게 되면 내가 파라오와 그의 모든 군대와 병거와 기병을 쳐서 영광을 드러내리라. 내가 파라오와 그의 병거와 기병을 쳐 나의 영광을 드러내면 이집트인들이 비로소 내가 야훼임을 알게 되리라. 시편 백삼십육 편 일 절에서 사 절, 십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어지신 분 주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모든 신들의 하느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모든 주인들의 주님께 감사 노래 불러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주께서 홀로 놀라운 일 이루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이집트 사람들의 맏아들을 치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그 속에서 이스라엘을 구해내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억센 손 그 팔을 휘두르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홍해 바다를 둘로 가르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그 한가운데로 이스라엘을 건네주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파라오와 그 군대를 홍해 바다에 쳐 넣으셨다. 그의 사랑 영원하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마태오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부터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율법학자와 바리사이파 사람 몇이 예수께 선생님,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셨으면 합니다 하고 말하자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악하고 절개 없는 이 세대가 기적을 요구하지만 예언자 요나의 기적밖에는 따로 보여줄 것이 없다. 요나가 큰 바다 괴물의 뱃속에서 삼주야를 지냈던 것 같이 사람의 아들도 땅속에서 삼주야를 보낼 것이다. 심판날이 오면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들은 요나의 설교만 듣고도 회개하였던 것이다. 그런데 여기에 요나보다 더 큰 사람이 있다. 심판날이 오면 남쪽 나라의 여왕도 이 세대와 함께 일어나 이 세대를 단죄할 것이다. 그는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던 것이다. 그러나 여기에 솔로몬보다 더 큰 사람이 있다.